여호수아서 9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9장 1절에서 15절 말씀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해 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일심으로 여호수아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헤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나무를 넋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이르러 그와 이스라엘 우리는 먼 나라에서 왔나이다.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묻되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시몬과 아스타롯에 있는 바산 옥의 모든 일을 들었음이니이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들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이 떡은 우리가 당신들에게 오려고 떠나던 날에 우리들의 집에서 아직도 뜨거운 것을 양식으로 가지고 왔으나 보소서 이제 말랐고 곰팡이가 났으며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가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한 이스라엘의 소문은 가나안 지역에 파다하게 퍼져나갑니다. 이 소식을 듣고 나서 반응이 두 가지로 갈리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1절과 2절을 보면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공격 소식을 듣고 연합하는 6명의 왕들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라고 기록되어 있죠. 이 왕들이 이제는 먼저 적극적으로 연합을 결성하면서 이스라엘에게 대항하겠다라는 그러한 결심을 하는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네. 이들이 이제 연합했다라는 소식이 들립니다. 여섯 부족 사람들과 그들의 왕들이 한마음이 되었다라는 뜻이겠죠. 반면에 기브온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죠. 3절과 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3절과 4절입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아멘. 6명의 왕들과 너무나도 대조적인 한 주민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기브온 주민들이었죠. 굉장히 대조적으로 나와 있지 않습니까? 똑같은 이스라엘과 여호수아 군대의 소식을 듣고도 누군가는 맞서서 싸워야겠다, 우리가 힘을 합하면 이들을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면에 기브온 사람들은 어떠합니까? 여호수아와 여리고와 아이의 행한 일을 듣고 나서 이제 이들과 싸워서는 우리에게 희망이 없다, 오히려 화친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들이 꾀를 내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멀리서 온 것처럼 꾸미기 위해서 헤어진 전대와 그리고 찢어진 기운 포도주 부대와 이들이 다 5절을 보면 낡아서 기운 신과 낡은 옷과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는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분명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놀라운 역사의 소식을 듣고도 누군가는 하나님과 맞서야 되겠다, 하나님을 대항해야 되겠다라고 결단하는 이들이 있는가 하면, 아, 이분은 정말 살아계신 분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겁을 먹고 어떻게 하든 우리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지혜를 모으는 주민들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왕들은 싸우려고 하고 정말 열악해 보이는 기브온 족속이라는 이 주민들은 오히려 지혜를 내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고자 하는 그 모습이 얼마나 대조를 이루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러한 장면들을 통해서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아, 라합이 구원받는 장면들을 통해서 이들이 또한 하나님의 구원의 그 역사가 다른 민족들에게도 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 수 있죠. 라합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이해하고 나아갔다면, 반면에 기브온 족속들은 사실은 속임수를 써서 죽음을 면하고자 했습니다. 이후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호수아가 이 자신이 속았다라는 사실을 알고 이들에게 저주를 퍼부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체결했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떻게 할 도리가 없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장면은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어떠합니까? 라합은 개인적인 믿음에 의지해서 가족의 진멸을 피한 반면에 기브온 이 주민들은 공동체적인 믿음을 가지고 온 백성이 이들의 죽음을 면하게 되는 장면들을 맞이합니다. 공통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개인이든 주민들이건 어떠한 이들이건 하나님을 경외하면 살 수 있다라는 공통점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말미에 보시면 중요한 장면이 나와 있죠. 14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4절과 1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아시다시피 이 기브온 족속들, 이들을 주민들을 살려놓은 것이 나중에 이스라엘의 올무가 되어서 이들의 신앙을 흔들어 놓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왜 이들은 이러한 실수를 범하였습니까? 저자는 분명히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무능한 지도자였기 때문이겠습니까? 왜 이러한 실수를 여호수아는 범했겠습니까? 성경에서는 그것을 다 알려주고 있지 않으나 여러 가지 지금까지 상황들을 유추해 볼 때 여리고성과 아이성에서의 다시 한번 반전의 전투를 통하여서 승리를 경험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갔던 모습과는 분명히 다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아이성 전투에서 먼저 패배했을 때 여호수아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재를 머리에 뒤집어 쓰고 티끌을 뿌리면서 하나님께 회개하며 나아갔던 신실한 지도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오늘 말씀에서의 여호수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너무나도 아쉬운 실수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가 범했던 가장 치명적인 실수는 어떻게 할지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다라는 사실입니다.
너무나도 분명해 보이기 때문 아니었겠습니까? 그들의 행색과 그들의 모습을 보았을 때, 그리고 그들의 표정과 상황들을 보았을 때 거짓을 발견하기 힘들었을 겁니다. 그만큼 그들은, 기브온 사람들은 치밀하게 준비해서 왔고 이스라엘을 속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아무리 지혜를 냈다 하더라도, 그들이 아무리 여러 가지 생각들을 냈다 하더라도 여호수아는 먼저 하나님께 물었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 뜻을 구하고 이들을 받아들여도 괜찮겠습니까? 하나님 아무런 이상이 없겠습니까? 라고 묻고 답을 기다렸어야 했겠죠. 그랬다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너희를 속이는 것이다, 그들에게 다시 한번 물어봐라 라고 대답을 하셨을 겁니다. 하지만 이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자의적으로 그 모습을 해석하고 판단을 내려버립니다. 그 이후의 상황들을 보실까요? 그들과 화친을 맺고 살리리라는 조약도 맺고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까지 합니다. 이 과정이 진행되는 순간에 그 누구 하나도 하나님께 뜻을 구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너무나도 분명해 보이는 길, 명확해 보이는 상황 가운데 우리는 방심할 때가 있습니다. 이것까지도 기도해야 될까? 이것까지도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하는가? 이 정도면 내 경험과 상식과 주변의 조언들로 충분히 감당할 수 있지 않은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런데 우리 많이 경험해봐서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생각지도 못한 상황 가운데서 항상 변수가 발생하곤 한다라는 걸 말입니다. 그것을 줄여가고 그것을 더 우리가 실수를 줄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 뜻을 날마다 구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선택을 하는 게 옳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이 길로 걸어가도 되겠습니까? 제가 이러한 선택을 하며 이러한 중요한 계약을 맺어도 되겠습니까? 하나님, 오늘 이 길을 제가 걸어가는 것이 맞겠습니까? 우리는 매 순간 하나님께 뜻을 구하며 온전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해 가야만 하는 겁니다. 단 한순간의 방심이 어떠한 결과를 초래할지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명확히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들의 마음 가운데서 교만함을 찾아볼 수 있겠죠. 그들과 화친하고 그들을 살리리라.
그 살리고 죽이는 것의 힘은 하나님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그들 스스로의 힘을 의지하여서 우리가 그들을 살릴 수 있다, 우리가 그들과 화친할 수 있다라는 교만함까지도 이것을 엿볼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 뜻을 구하지 않으면 아무리 놀라운 승리를 경험한 백성들도 이러한 안타까운 실수를 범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놀라운 역사하심을 우리가 아무리 경험했을지라도 그 한 걸음에 우리가 실수를 범한다면 모든 이루었던 놀라운 역사들이 무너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성도님들, 우리는 매 순간 깨어서 주님의 뜻을 구해야만 합니다. 해봤던 일이고 할 수 있는 일이다 할지라도 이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에 맞습니까? 제가 가는 이 선택이 옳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먼저 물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한번 우리를 점검하게 하시는 놀라운 분이십니다. 생각지도 못한 방법을 우리에게 일깨워 주실 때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사람을 보내서 이것을 점검하게 할 수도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고 인도하실지 우리가 어찌 예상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에 우리는 우리의 일을 위해, 우리의 하루하루를 위해서 주님 앞에 먼저 무릎 꿇고 기도해야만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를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은 모든 이들에게 열려 있다라는 사실을 우선 발견할 수 있습니다. 라합이나 기브온 사람들처럼 하나님에 대한 그 놀라운 소식을 듣고 그들의 마음이 녹아 주님 앞에 항복하며 주님 앞에 손을 들고 나온 이들에게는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열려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오늘날에는 일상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익숙할지 모르지만 당시에는 이러한 이방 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얼마나 파격적이고 놀라운 상황이었는지 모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며 두려워하는 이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먼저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여호수아의 안타까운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우리도 너무나도 익숙하기 때문에, 너무나도 자명해 보이기 때문에 기도하지 않고 내 뜻대로, 내 결정대로 살아가는 순간들이 있지는 않았습니까?
혹시라도 그렇다면 주님, 겸손히 주님께 뜻을 구하며 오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소한 선택의 길에서부터 중요한 선택의 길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 뜻을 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어서 교회와 담임 목사님을 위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대부흥 전도주일 10월 26일에 있습니다. 이 모든 준비하는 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가 함께 영광을 경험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번 주 토요일에 있을 전교인 전도의 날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복음을 들고 이 지역 주민들에게 하나님을 전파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옵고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목장을 중심으로 함께 모일 터인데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함께 교제하는 시간을 통해서 또한 목장이 더욱더 함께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9월 25일에 있을 말씀대 부흥회를 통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있을 이 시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주님을 바라보며 말씀 앞에 우리가 깨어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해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담임 목사님을 위해 기도할 때 우리 목사님 날마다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며 성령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신 이후에 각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 아버지,